자, 이제 여름성경학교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여름성경학교 주제 찬양이죠. 주제 찬양을 한번 들어봅시다. 근데 그때 예수님은 그날 마음속 가운데 한 가지 큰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바로 한 사람을 만날 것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어요. 자, 그러면 얘들아, 그 한 사람이 누굴까 오늘?
시몬 베드로.
맞아요. 베드로예요. 우리 오늘 처음부터 마지막 시간까지 예수님과 베드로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친구들과 이야기를 할 거예요.
아, 24요.
예, 파이브 빙고 나도.
빙고. 저도 파이브 빙고.
파이브 빙고. 야, 잘하네. 고요 속의 외침입니다. 자, 마지막이다, 하준.
동생 갖고 싶다.
자, 다음 말해줘.
동생이 지코바 먹고 싶다.
아, 지코바 먹고 싶다.
아니, 그거 받았는데.
Zoom in, zoom out. 자, 조금 더 힌트 줄게. 자, 서우.
외국인.
아니야.
자켓 입은 외국인.
자.
응?
자, 승아.
강아지가 청자켓 입은 거.
아, 정답! 어떤 장면일까? 아는 친구 있어요?
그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너가 닭이 울기 전 나를 3번 부인할 거라고 말씀하셨었는데 이제 닭이 진짜 울기 전에 3번 부인하니까 나가서 대성통곡.
아, 와, 아주 정확하게 설명을 잘했어요. 자,
나 완전 못 먹어.
이모가 사줬을 때 맛있었지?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아무 자격도 없고 아무 할 말도 없지만 저는 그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마지막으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러면 나를 따르라. 음소거하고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나를 따르라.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잘 보세요. 마지막 10번째 문제의 정답을 올려주세요.
사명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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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명자.
맞아요. 우리를 사명자로 불러주시죠. 우리 이제는 마지막으로 오전부터 여름성경학교 하면서 이제 어땠는지, 그리고 기억에 남는 말씀이 무엇인지 그걸 한 가지씩 이야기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근데 윤호는 혹시 기억에 남는 말씀이 있을까?
저는 모든 사람이 죄가 있다가 조금 더 기억에 남아요.
와, 그래, 맞아. 모든 사람은 죄가 있기 때문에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거야.
우리 윤호가 이번 성경학교 온라인이지만 참여한 건 너무너무 고맙고 윤호도 꼭 예수님을 믿었으면 좋겠어. 서진아, 서진이는 오늘 그래도 늦게 참여했지만 좀 어땠어, 서진아?
좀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어? 아, 다행이다. 뭐가 기억에 남아?
베드로가 배신이라고 할까? 그런 걸 했지만 그래도 예수님이 용서해 주시고 다시 제자로 받아주신 그게 제일.
와, 지금 짧은 시간에 했는데 이거 다 이야기하네. 와, 너무 잘했어, 서진아. 서진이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오늘 예수님이 부르시고 붙드시고 또한 사명자로 세우기를 원하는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영혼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자, 그리고 마지막 성경 퀴즈 대회에 참여한 모든 친구들에게 아이스크림 쿠폰 쏩니다.
뽑아야 하는데 못 갈게요. 네.